그래서 GS 칼텍스 홈 경기든 원정 경기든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여러분들 박수 치면서 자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자, 계속해서 괜찮아요, 박수 보내주세요. 자, 괜찮아요, 자, 박수 치면서 자, 화이팅! 다 같이 자, 박수 주세요.
경기 종료되었습니다.
경기 종료됩니다.
연패를 끊으셨는데 일단 그것부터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지금 4연패를 하고 있어서 다들 뭔가 많이 개인적으로 힘들기도 하고 많이 처지기도 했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들 힘내서 연패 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이 경기를 계기로 해서 앞으로 경기를 더 잘하고 계속 연승을 이어갔으면 좋겠어요.
약간 미들 블로커 분들이 약간 생각이 많아질 수도 있겠다라고
생각이 많다고 하기보다는 저희가 더 많이 준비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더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득점을 만들어내셔서 했는데
준비도 그렇게 했고 계속 뒤처지고 있다고 해서 더 처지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때렸던 것 같은데 이제 혜선 언니가 또 잘 올려줘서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
감정 표현을 말씀하셨는데 오늘 유독 조금 자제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이게 자제한 건 아닌데 후반에 가면 갈수록 조금 이게 너무 힘이 들어서 감독님이 조금 이게 누르고 코트에 들어갔을 때 저희 화이팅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조금 자제를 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경기 초반에 눈에 맞으셨는데 괜찮으신가요?
아, 네, 괜찮아요. 그리고 저 작년에도 실 받고 누대 맞고 저희 이겼거든요.
아,
그래서 이겼던 것 같기도 하고 잘 이겨내서 이긴 거라서 기분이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일단 저희 연패가 길어지면서 선수들이 경기할 때 조금 자신감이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 경기를 좀 어렵게 이기면서 조금 더 자신감을 얻어서 다음 경기에 더 좋은 컨디션으로 좀 더 좋은 그런 퀄리티로 <laughs> 나와야 할 것 같아요.
저희가 상대방한테 끌려갈 때마다 진짜
그렇게 계속 끌려가게 되면 경기가 더 힘들어지고 그렇게 되다 보면 또 상대한테 지게 되니까 저희끼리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가 해야 할 것들을 해내야 한다고 자꾸 더 얘기를 했고요. 조금 그런 부분에서 선수들이 조금 더 부담을 계속 느꼈던 것 같아요. 계속 지다 보니까.
선수님만의 멘탈 관리법.
일단은 많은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잖아요. 안 됐던 것들 그런 거는 다시 보되 이제 잘 됐던 것도 그렇게 좀 계속 보는 것 같아요. 영상을 좀 계속 돌려서 보는 것 같아요.
했는데 아까 부키랑 얘기하고 있던데 무슨 얘기했어요?
아, 화이팅!
파이팅?
언니한테 괜찮다고 말하니까 언니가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화이팅! 이러고 그거 안아줬는데요. 그냥 영어로 했어요.
그냥 한글로.
<laughs>
죄송한데 설마 <laughs> 제가
그냥 언니가 아프니까 어차피 해내야 하잖아요. 그래서 좀 잘 해냈으면 했으면 하는 바람이었지만 저도 좀 아쉬웠어요. 그렇지만 또 그런 게 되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한 번.
Let's go 정관장, 정관장, 스파크스여, 오, 승리를 위해 또 달리는 거야. 오.